나는 테너 꿈을 꾸는 테너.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야, 이거 음정 왜 이렇게 낮아? 나는 테너 수다쟁이 테너. 카페 가는 순간 too much talker가 되는 거야.
저기 손님, 옆에 테이블에서 너무 시끄럽다는 민원이 들어와서요.
지나가다 피아노 가보면 반주 되냐 물어. 다른 사람 노래 부르며 바로 화음 넣어. 애매모호한 선율 들으며 옥타브 높여. 컨디션이 좋은 날에 나는 오색찬란한 고음축 내는 거야. 오, 참고 있기 너무 괴로워. 하는 반주 나오면 바로 불러야 해. 아, 오늘 컨디션 안 좋아. 아름다운 여인 꿈을 꿔 깨면은 참 우울해.